의찬아!
아빠!
의찬아!
너 뭐야?
이게 뭘까? 궁금하지? 자, 짜잔!
어?
아빠다!
어디서 났어? 근사한데?
끝내주지? 산모 시아버지가 내 증명사진을 해서 줬더니 이걸 그려줬다는 거 아니야?
야,
더 끝내주는 건 이걸 그려준 사람이 누군지 알아?
누군데?
이종섭 씨야, 이종섭 씨. 한국 최고의 서양화가 이종섭.
야, 그거 내다 팔면 짭짤하겠다.
자식이 팔 생각을 하고 있어. 미술품은 임마 오래 갖고 있을수록 값이 더 나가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건 뭐냐?
이거 시카고 사는 이모가 보내준 테이프인데 말이야. 짜잔. 이건 최신판 미스터빈 시리즈. 그리고 이건 채플린 걸작선. 이건 우디 알렌 거. 그리고 이건 한마디로 코미디의 바이블이라 이거지.
오, 재밌겠는데?
당연하지. 내가 구하는 얼마나 힘들었는데 이거 우리나라는 절대 못 구해. 아, 너무 좋아.
아빠, 삼촌!
왜?
오늘 같은 날 한잔 해야지.
어?
뭐? 맥주! 맥주 좋지!
야, 좋지.
아유, 이 차들은 아주 그냥 똑똑해요. 자!
야,
자! 건배!
건배.
자, 건배! 예, 의찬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빠, 커피만 조금 먹어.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지금? 안 돼, 너 우유 마셔.
그래, 우유 마셔.
이게 미쳤나? 자, 다시 한번 건배! 건배!
건배.
야, 너 우유 마시고 무슨 또 크야.
기분이라도 내야지.
자, 건배!
건배.
야, 살짝 줘. 나 얼굴 칠해야 된단 말이야. 싫어, 나 지금 쓰잖아. 아, 이거 내 거야, 내놔. 싫어.
야야, 니들 싸우지 마라. 어?
야, 그 네 얼굴. 응. 그럼 까만 얼굴 칠해. 네 얼굴 까맣잖아. 뭐? 이게? 아! 나 더 이상 못 참아. 너 지금 던졌어. 그래, 어쩔래? 어쩔래? 일시. 일! 일!
야! 왜 싸우래? 왜 싸우래? 어? 야, 나와.
야, 다 왔어! 야, 얘들 왜 이래? 어?
나 화장실 간 사이에 막 치고받고 싸우고 난리네.
뭐? 의찬이 잘 똑바로 서! 니들 왜 싸웠어?
민자이가 내 차 놀렸단 말이에요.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야, 니들 친구끼리 이렇게 싸우면 어떻게 아무리 화가 난다고 그래도 친구끼리 이러면 말이야. 이러면 잘못한 친구가 미안해 그러면 저쪽 친구가 괜찮아 그러고 웃어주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이해가 안 가? 좋아, 잘 봐봐. 응?
오징아 미안해.
괜찮아.
봤지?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야, 한 번 더 보여줄까? 어우, 형 미안해.
괜찮아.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또 보여줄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어제가 미안해.
괜찮아.
<laughs> 괜찮다잖아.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형. 어! 미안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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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와, 친구들끼리는 이렇게 하고 미안해 사과하고 그러는 거야.
애들이랑 놀아.
아!
어디가 미안해. 어디가 미안해. 어디가 미안해. 어디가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잖아.
괜찮아! 형, 미안해.
어!
미안해.
너 지금 힘을 한번 해보겠다 이거지?
아, 진짜.
장난인데 이 자식이 진짜.
괜찮아, 미안해.
조용히 해!
괜찮아.
야, 너 지금 너 몇 번 봐주니까 오냐 오냐 네가 형이냐 임마?
내가 오냐 오냐 하니까 오신 줄 알았지? 덤벼!
덤벼!
야, 씨! 나 대본 치는 거 안 보여?
너 나 운동하는 거 안 보여? 어, 이 자식이 진짜.
밀었어?
그냥 밀었다.
좋아.
좋아? 나 하나도 안 좋아 임마 너.
이거 봐.
어! 내 조상아, 너 그거 건드리면 오늘 나한테 죽었잖아.
그럼 먼저 사과해.
사과? 내가 미쳤냐?
너 건드리면 죽는다.
그거? 그래 좋아. 너 그거 봐. 그거 봐 너.
거봐.
그거 봐.
에이씨!
아, 안 돼. 나 죽었어.
아! 안 돼!
안 돼! 부셔 부셔.
아, 안 돼!
다 부셔 부셔.
둘이서 뭐 하는 거야? 하!
김치 역시 라면엔 김치가 최고라니까.
이 김치 소연네서 얻어온 거야.
이 잼 내가 돈 주고 산 거야.
그래, 좋아.
그래, 좋아.
하!
그래, 라면에 잼을 먹는다 내가. 못 먹을 것 같지 자식아.
김치의 기쁨 얼마나 깨운 자인지 알아? 아유, 잘 익었네 이거. 아유. 아유.
오징어 나왔어.
소인이모!
왔어?
오 선생 왔어요?
야, 너 지금 뭐 먹는 거야?
보면 모르냐? 세입자가 주인이 주는 대로 먹어야지. 이거야.
왜들 이래?
몰라, 이모 어떻게 해봐. 어제부터 계속 싸워.
아유, 아유, 애들처럼. 자, 이거 같이 먹고 둘 다 화해해요.
소인이모가 최고야.
야, 근데 네가 웬일이야?
오늘 우리 집에 손님 오셨었거든. 김 선생님 와서 같이 드세요. 넉넉하게 싸왔어요.
아, 그럴까요? <laughs>
주지 마.
야, 너 왜 그래?
아, 주지 말라면 주지 마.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야.
야, 안 먹어, 안 먹어. 더러워서 안 먹는다. 너 혼자 먹고 배 터져라 임마.
뭐? 아, 진짜.
이게 진짜.
오승아, 너 왜 그래? 김 선생님 왜 그러세요?
아, 이게 치사하게 나오잖아요, 유치하게.
형이 더 유치하잖아.
아, 그만, 그만. 진짜 다 큰 어른들이 이게 뭐예요? 의찬이 보기 부끄럽지도 않아요? 자, 손 빨리 줘. 주세요. 예, 악수. 이제 화해한 거예요.
야, 너 오 선생 봐서 참는다 내가.
아, 내가 형이라서 봐준다.
어! 이게 진짜.
아!
아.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짐 싼다. 어쩔래?
야, 야, 그 먹었자 내려놔.
왜 이래? 형이 그때 준 거잖아.
그거 내가 돈 주고 산 거야 임마. 내려놔.
자.
자식이 남의 컵을 가져가려고 그래. 야야야! 야, 그것도 내가 돈 주고 산 거야. 내려놔, 내려놔.
왜 이래? 나도 돈 반 냈어.
너 진짜 끝까지 이럴 거야?
그래, 왜?
이게 진짜. 어이 진짜. 야, 어? 야, 너 진짜.
형, 우리 목욕 가자.
아유, 이게 어? 야, 너 형한테 목살 진짜 목살.
왜 이래? Jeez, Louise. 아우. 형들 그러지 말고 우리 사우나 나가자.
아, 야, 준영아 잠깐.
아, 아침에 참 잘했지? 사람 아무도 없고 일찍 오기 참 잘했다. 그지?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아침이니까 너무 좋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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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아침에 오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
때랑 불었다. 빨리 때 밀러 가자. 때. 아, 형, 때 미는 거 참 재밌다.
준, 좀 싹싹 밀어봐, 싹싹.
준, 비켜봐. 내가 밀어줄게.
어?
야, 네가 밀려고? 왜? 겁나?
하나도 안 겁나. 밀어. 형, 너 괜찮아?
괜찮아, 하나도 안 아파. 밀어, 밀어.
어, 그래.
어, 두건이 지나간 자리가 껍질이 헐러덩 벗겨지고 있어.
괜찮아. 나 지금 떨고 있니?
안 떨어.
어? 형, 너 진짜 괜찮아? 어? 뒤에서 막 피가 나오려고 그래.
괜찮아. 남자가 이 정도쯤은 뭘.
야, 오랜만에 사우나 나오니까 좋다. 할 말 있어?
난 더워서 못 견디겠다 이제. 형, 너희들은 괜찮아?
어,
그럼. 난 스튜디오 가봐야 되겠는데 형, 너희들은 더 있을래?
그래.
그래. 그럼 더 있다 와.
민수야!
네?
거기서 뭐해? 밥 먹어야지.
네, 아빠.
<laughs> 못 참겠지?
오줌 싸러 간다.
어? 왜 이래? 어? 어?
야, 왜 그래?
아, 문이 안 열려.
어? 야, 비켜봐, 비켜봐.
뭐야, 왜 이래?
야, 이거 왜 이래?
몰라.
야, 있어. 야, 조용히 해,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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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야, 아무도 못 나가서.
아, 죽겠다.
아빠 삼촌, 아침부터 어디 갔다 온 거야?
아, 몰라. 형 괜찮아?
아, 넌 괜찮냐?
아니야.
삼촌이랑 아빠랑 이제 화했어?
그럼 임마, 우리 언제 싸웠냐?
진짜?
그럼. 어! 형 벌써 11시야.
뭐? 병원!
전화했어, 빨리 가.
야, 큰일 났다. 오손자 혼자 고생할 텐데.
형, 밥 안 먹고 가도 되겠어?
아유, 야, 괜찮아.
아, 그럼 일하려면 힘들 텐데.
아유, 괜찮아, 괜찮아.
아이, 그래 내 성의를 봐서라도 금방 차리면 되는데.
야, 괜찮아. 나 나가서 옷 입고 갈게.
형, 그래 빨리 돌아야 돼.
그래, 알았어, 고마워.
정신 꼭 챙기고 빨리 와, 빨리 와.
그래, 왜? 아니, 고마워.
나 이제 오징어 삼촌이랑 안 할래. 오징어 엄마라고 할래.
너 설거지 안 해? 그리고 자네 그것 좀 벗어. 그거.
형, 괜찮아?
야, 너 괜찮냐?
형, 괜찮아?
아, 넌 괜찮냐?
아니야.
야, 근데 상이 말이야. 아, 얼굴 기가 막히게 그냥 늙었대.